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실전 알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실전에서 아주 유용한 맥점인데요. 어떤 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모양이 만만치 않은 모양입니다. 이 한 점 잡는 수는요, 한 점밖에 못 잡아요. 단수 치는 수가 있어가지고 살았어요. 그러면은 여기를 둔다? 요 치중으로 해서 지금 이거 뻗으면 죽어요. 흑이 있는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이것도 요렇게 삽니다. 이거는 단수 쳐봐야 안 되죠. 살았어요. 그럼 도대체 어디를 놔야 될까요? 이상하게 들어가 볼까요? 예, 이상하게 들어가면은 예, 이건 뭐 안 되죠. 여기 막아가지고 여기 놓으면 살죠. 요거 한 점밖에 못 먹겠는데요. 그러면 밑에서 칠까요? 그럼 단수 치고 이쪽에 뻗어버리면 예, 이거 살았죠? 한 칸 때문에 막아가지고 예, 살았습니다. 이것도. 그래서 자, 이런 모양에서요, 요런 수를 알아두십시오. 자, 여기서 요런 수 요렇게 됩니다. 이때 백이 이거 있는 수는요, 이거 죽어요. 여기 붙여서. 예, 용 빼는 재주가 없습니다. 안 되겠죠? 그래서 백도 버티려면은 어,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때 그냥 한 점을 잡습니다. 여기 놓고 한 점을 잡아주고 백은 살기 위해서 여기 패를 들어와야 됩니다. 그러면은 패를 하다가 요거 따면은 예, 이 패는 흑이 아주 어, 부담 없는 패죠. 요 한 점도 잡아놓고 꽃놀이 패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은 자, 요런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